성 프란치스코가 아버지의 집에서 나와 회개의 삶을 살기 시작한 분수령이라 할 수 있는 사건은 아씨시 주교와 시민들 앞에서 아버지의 재산을 포기하고 입고 있던 옷을 벗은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 후에 곧바로 작은 형제회를 설립하고 그 생활 양식을 살아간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 프란치스코는 은수자의 모습으로 홀로 지냈다 전해지며 아씨시 주변에 버려진 세 개의 성당을 수리하였습니다. 포르치운쿨라는 성인이 수리한 성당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첫 번째 전기 작가인 토마스 첼라노는 프란치스코가 회두한 지 3년째 되는 해에 폐허가 된 포르치운쿨라 성당 옆에 거주지를 마련하고 이 성당을 수리하기 시작하였다고 전합니다. 하느님의 거룩한 사람은 이제 수도복의 형태를 갖춘 옷을 입고 앞서 말한 성당을 보수한 후 아씨시 읍 가까이에 있는 다른 곳으로 옮겨가 거기서 폐허가 되어 거의 무너질 듯한 성당을 다시 짓기 시작하였다. 완성시킬 때까지 자신의 훌륭한 목적에서 이탈하지 않았다. 그리고 나서 포르치운쿨라라 불리는 다른 곳으로 갔다. 거기에는 옛날에 세워졌으나 이제는 버려져 아무도 돌보는 이 없는 천주의 복되신 동정모친의 성당이 있었다. 하느님의 거룩한 사람은 이렇게 폐허가 된 채로 서 있는 성당을 보자 그만 애석한 마음이 동했다. 온갖 선의 어머니이신 분께 대한 공경심으로 불탔기 때문이다. 이리하여 그는 그곳에서 오랫동안 살기 시작하게 되었다. 그가 이 성당을 수리하기 시작한 때는 회두한 지 3년째 되는 해였다. 이때에 그는 허리에 끈을 두른 일종의 은수자의 옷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발에는 신발을 신고 있었다. 프란치스코가 회개자로서 홀로 은수자의 복장을 한 채 포르치운쿨라 근처에 살고 있던 어느 날, 주님이 당신 제자들을 파견하는 복음 말씀을 듣고 자신의 생활 양식을 바꾸게 됩니다. 토마스 첼라노에 따르면 프란치스코는 이때부터 십자가와 흡사하게 생긴 옷을 손수 마련하여 입고 다녔으며 사람들에게 회개와 평화를 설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한편 토마스 첼라노는 약 20년 후에 프란치스코에 대한 새로운 전기를 다시 작성하는데, 여기에서 토마스는 포르치운쿨라가 지닌 거룩함과 상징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토마스에 따르면 포르치운쿨라는 거룩한 장소로서 작은 형제회의 못자리가 될 운명이었으며 프란치스코가 어느 성당보다도 사랑하였고 형제들에게 이 장소를 특별히 공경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복음적 생활 양식을 받아들이고 회개를 설교하기 시작한 프란치스코에게 뜻하지 않게 자신의 생활 양식을 받아들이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때문에 프란치스코는 자연스레 형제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와 동료들은 그들의 삶의 양식을 교회로부터 인준받을 필요성이 생깁니다. 프란치스코는 동료들과 함께 1209년경 로마에서 이노첸시오 3세 교황을 만나 그들의 생활 양식을 구두로 인준받았습니다. 이후로도 프란치스코의 형제 공동체는 꾸준한 양적 성장을 이루었으며 점점 하나의 수도회라는 형식이 갖추어져 갑니다. 자연스레 프란치스코와 형제들도 교회가 인정하는 거주지를 찾아야만 하였는데, 완덕의 거울이라는 작품 속에서는 이와 관련된 프란치스코와 동료들이 처한 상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이며 아들들이여, 나는 하느님께서 우리의 수를 늘려주시고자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형제들이 시간경을 바칠 수 있는 적당한 성당을 주교님이나 성 루피노 성당의 참사회 또는 베네딕토 수도원의 아바스에게 청해 얻고 그 가까이에 형제들이 쉬며 일할 수 있는 진흙과 나뭇가지로 지은 작고 초라한 집을 마련하는 것이 올바르고 좋을 듯 싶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의 수를 늘려주시기로 한 지금, 특히 형제들이 시간경을 바칠 수 있는 성당이 없는 이곳은 형제들에게 충분하거나 적합한 곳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형제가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이곳이나 재속사제에게 속한 성당에 그를 묻는 것도 합당하지 않습니다. 프란치스코는 먼저 아씨시 주교와 아시시의 의전사제단을 찾아가 자신들이 사용할 수 있는 성당이 있는지 묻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선 형제들에게 양도할 수 있는 성당이 없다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는 수바시오의 성 베네딕토 수도원의 아바스를 찾아갑니다. 그러자 아바스는 자기 수도원 수사들과 의논한 뒤에 자신들이 소유한 성당들 중 가장 작고 초라한 포르치운쿨라의 성 마리아 성당을 양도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면서 아바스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보십시오, 형제. 우리는 여러분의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형제회를 성장시켜 주신다면 우리는 이곳이 여러분의 모든 성당 가운데 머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빠스의 말을 들은 프란치스코와 형제들은 기뻐하였습니다. 프란치스코는 특히 이 성당이 그리스도의 어머니에게 봉헌되었으며 포르치운쿨라로 불린다는 것이 마음에 들어 했다고 합니다. 완덕의 거울은 이 이름 덕분에 포르치운쿨라가 작은 형제들의 어머니이자 머리인 성당이 될 것이라고 예고한다 전합니다. 이 이야기가 온전한 역사적 사실을 전해주는 것은 아니겠지만 포르치운쿨라가 수바시오의 베네딕토 수도원에서 양도되었다는 점, 프란치스코와 그 형제들이 그 주변에 움막을 짓고 살면서 이 성당을 삶의 중심지로 삼았다는 점, 그리고 이 성당이 가진 의미와 상징성을 프란치스코가 누구보다 사랑하고 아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완덕의 거울은 포르치운쿨라에 대한 한 찬미가를 전해주는데, 포르치운쿨라는 프란치스칸들의 어머니로서 이곳에서 프란치스칸 삶이 탄생하였다고 노래합니다. 이곳은 참으로 거룩한 곳 가운데 거룩한 곳이라 큰 영광 받기 합당하나이다. 이곳은 성은 복되고 이곳의 이름은 더 복되며 이곳의 애칭은 이곳에 주어질 은총을 예고하나이다. 천사들의 현존이 이곳을 비추고 그들은 여기서 찬미가를 부르며 밤을 지새우나이다. 모두 허물어졌지만 프란치스코가 다시 세워 그가 손수 고친 세 성당 가운데 하나 되었나이다. 사부님은 수도복을 입었을 때 이곳을 택했고 여기서 자신의 육신을 영에 순명케 했나이다. 이 성전에서 작은 형제회가 태어났고 많은 사람이 사부님의 모범을 따랐나이다. 여기서 하느님의 정배 클라라가 회개 생활을 시작하며 머리카락을 자르고 세상 부귀영화 다 버리고 그리스도를 따라 나섰나이다. 거룩한 어머니는 형제 자매들을 낳으시고 그들로 세상을 새롭게 함으로써 그리스도를 낳으셨나이다. 이곳에서 수도규칙이 만들어졌고 가난이 태어났으며 교만은 머리를 숙이고 십자가는 다시 한번 현양되었나이다. 프란치스코는 마음이 어지럽거나 낙담했을 때 여기서 평안을 되찾고 자신의 영혼을 굳세게 만들었나이다. 이곳에서 그가 의문스러워하던 것이 진실을 드러냈고 사부님 친히 청한 모든 것이 이루어졌나이다.